아 근데 일단 오늘 저는 솔직히 보성이 형이랑 유난히 형이 만만치 않은 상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왜냐면 다 좀 한 가닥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한 방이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오늘 이겨야지 조금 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첫 상대가 바로 정윤종 선수인데요. 두 선수 에이에스엘 내에서 상대 전적이 여태까지는 일 대 일입니다. 어, 근데 시간이 너, 네네.
사실상 일 대 영인 게 좀 그때는 제가 한 판 졌을 때는 좀 던졌을 때고, 윤종이한테 제가 정말 친한데 항상 제 별명으로 쓰게 쓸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네. 아.
빈집종이다.
어. <laughs>
오늘 제대로 만났네요. 네.
따라할 수가 없어, 태경이 형 거를.
맞아. 토스들이 토스 프로게이머들조차 그 맨날 해 그 말을.
어.
태경이 형 건 못 따라한다.
어.
어, 맞아.
다른 사람 거 따라할 수, 나도 보다가 이게 개인 화면이 와 너무 빠른 거야. 개인 화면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맞아. 윤중이 건 많이 봐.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윤종이 형 거는 괜찮아.
프로토스 정윤종 선수예요.
좀
정윤종 말고 김윤중.
파란색 정윤종 선수,
김윤중이 형 거?
어.
안 봐요.
빨간색 염보성 선수입니다.
<laughs>
네, 열 시 나왔습니다.
탁월한 선택이야. 변현제가 에스티엑스 와가지고 제일
예.
그래서 이제 얼핏
후회했던 게 뭐냐면
예.
보면은 뭐 외국인 용병
예, 예.
김윤중 개인 화면만 봤던 거.
같은 이런 느낌도 드는데 그만큼 이 선수는
아.
그래가지고 현재가
전사해가지고
안 늘었던 거?
인생
통해서
아,
최대 후회가 그거라고 지금.
빌드라든가 상대의 스타일 이런 측면을 모조리
어,
음.
다 이제 또 아, 분석을 해가지고 왔을 테니
개웃기네.
난 윤종이 형, 윤종이 형 할 때는 그 뭐냐, 한 번씩 이제 매프 그냥 보, 봐가지고, 어, 뭐야?
경기 내에서 보여주는, 원래 염보성은 전성기 시절에도 어, 뒷심이 굉장히 강했던 선수예요.
네.
누구야?
다닝이.
그래서 오늘 경기
다닝이랑 누구야?
왼쪽은 누구지?
내에서의 이 선수들이 예전의 기억을 되찾으면서
나리, 저분이 그거, 야린님인가?
네,
어, 뿌리다.
오늘 확실하게 좀 보여줄 필요가 좀 있거든요.
어, 구보라?
그렇습니다.
음.
한때 염보성 선수가 밀었던 거죠.
태평 리쌍.
우리도, 우리도 저기 가가지고 내일 여러분들 얼굴 나오겠죠, 애들?
오, 오,
야,
야.
음.
야, 벌써 치존생이 됐다고요.
네.
미소지 내일 가, 가시나요?
아, 나 내일 안 가.
아, 잘 오셨습니다. 오늘 좋은 추억
아, 내일 가시고.
어.
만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둥이는?
저요?
자, 염보성 선수는
저는 가도 몰라요, 사람들.
<laughs>
<laughs> 저는 가도
산책을 통해서
아, 저분이
몰라서 집에 있어요.
또 많은
바나나님이야?
아, 파나나님.
노력을 했잖아요. 이 폭염 속에서도 항상 좀 산책을 하면서 계속해서 그
자리가 없어.
가서, 가, 가도 자리가 없어?
정신력 무장 훈련을 했어요.
어, 가도 자리가 없어.
어, 내일
네.
아,
꽉 찼나 보다, 또.
예,
실제 그 이
매진이야?
예.
연습량보다는 그러니까 이
아, 진짜?
내일도 매진이야?
머릿속에서 연습하는 것이 더
내일도 매진이라. 내일 누구누군데?
내일 뭐, 장윤철,
때가 분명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김지성, 박준호, 김현중.
그러니까 산책을 하다 보면 땀도 나지 않습니까?
와.
땀내 풍기면서 연습하고 온 선수예요.
예, 폭염을 이겨내고 여러 가지 그 변수들을 전부 다 무너뜨리면서 승리를 과연 따낼 수 있을지가 좀 포인트일
아, 요즘에 근데 사실 요즘에 또 스타판이 여자들 들어오고 나서 또 사람들이 좋아하긴 해.
어,
어.
테고요.
또 그것도 하나의 묘미지.
그렇습니다.
맞아.
상대에게 폭염 같은 존재가 되겠다.
여자들 없었을 때는 여러분들 그냥
네.
폭염
진짜 좀
그렇죠.
테란이 되겠다.
폭염 테란.
그렇게 엄청 인기 많,
예,
네.
많은 건 아니었잖아.
그런 느낌으로 지금 아
예전에 그 폭렬 테란이 한번 있었거든요.
예탈, 예탈, 예탈.
있었죠. 예,
이젠 폭염 테란.
근데 아까도 저 사람이 이겼거든요?
이제는 폭염 테란. 예,
맞죠?
네.
어?
김동진이라고 폭렬 테란으로
오.
윤종이 준우승.
한때 불리고 노력했었던 선수가
어?
와.
있었는데
윤종이 테란? 아, 이재호한테
그렇죠.
이 선수는 여기에서 이제
그때 사 대 영으로
아, 야, 맞아, 맞아, 맞아.
음.
져가지고.
테란이 되는 겁니다.
수많은 영중의 폭염.
사, 사 대 영으로 패했잖아, 그때.
음.
이번 경기에서 그 존재
말도 안 되게.
이재호가 근데 괴물이긴 했어.
가치를 확실하게 증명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 지금은 어때요?
이름만으로도 상대하는 입장에선
지금도 괴물이야.
아, 그냥 괴물이야?
<laughs> 어, 그냥 괴물이야.
높겠습니다.
하.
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근데 이재호는 누구한테 졌지?
네.
저번 시즌.
만났을 때.
아, 지금 채팅방에서는 다르게 표현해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저번 시즌 떨어졌던데, 십육 강에서? 아닌가?
아, 민철이한테 지고 떨어졌다.
염입니다. 네.
어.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아, 그렇습니다.
정윤종 선수가 어! 근데 정윤종 선수가 레인이에요.
빡센 상대한테 졌네.
네.
와.
아, 폭염에는 레인이
어, 일단 서치는 반대편.
예.
네.
일단 서치 반대.
네.
이게 근데 실피드 맵이랑 진짜 비슷하네.
염보성 선수. 자, 과연 여기서 염보성 선수가 그 전성기에 보여줬던
지금 가스 두 개 캐는 거 보니까
음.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어?
빠른 앞마당?
빠른 앞마당
있을지 재능 있는 선수고요.
빠른 앞마당.
좋아요.
과거에 뭐 경기 때를
보성이 형?
아니, 둘
좀 이,
아, 유, 아, 둘
다.
<clears throat> 예.
다?
어, 둘 다 빠른 앞마당 할 듯?
상당히 공격적으로 플레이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여기도 팩더블.
네. 어, 지금 비가 내리면 안 되는데 염보성 선수 입장에서는요.
팩더블?
그렇습니다.
오.
예, 근데 너무나도 뜨거우면 그 비마저도 그냥 마르게 만들 수 있을 거
와, 선질 찔렀네. 어, 다행이다, 근데 진짜 막 팩더블에서. 배럭
그렇죠.
아니겠습니까?
더블이었으면 좀 선질 피해 많이 봤을 텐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염보성 선수가 그 모습 보여줘야 되고 정윤종 선수는
아, 근데 반갑다.
음.
이렇게 두 명 얼굴 보니까 에이에스엘에서.
본선 무대 올라오면 항상 좋은
그니까 이게
어, 거의
성적을 냈어요.
시청자분들도 좋아해.
정말 신기해요.
에이에스에서는 처음이지 않아요?
몇 시즌의 공백이 있는데도 그 공백을
정윤종 대 염보성?
지금 상대 전적은 일 대 일이더라.
무색하게 좀 생각하게
음.
어,
아,
하게 만드는
에이에스에서
만났었네.
경기력을
만났었나
에이에스에서.
보여줬어요.
보네.
옛날에,
뭐 학살적인
그렇죠.
옛날에 만났을걸?
경기력 안에서 밸런스가 진짜 좋습니다.
존나 옛날에. 잠깐만, 일단 질럿.
견제, 뭐 물량, 확장 모든 측면에서 밸런스를
원질러 일단 숨겨가지고 이거 예상을 해야 돼요, 테란.
그렇죠?
완벽하게 맞춰갖고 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선전 때보다 훨씬 더 기량이 올라와서 왔을 거란
마린 세 마리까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일단 두 개.
어, 뭐야.
말이죠.
네.
오, 반응
반응 좋다.
그런 것까지
좋다.
삼 마리 나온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염보성 선수가 감당하기에는 좀 어려운 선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약간 현역 시절에서도 이 자이언트 킬러 기질이, 기질이 있었던 이
음.
어, 야, 이거 dragoon이랑 zealot 한번 찌르기 그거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염보성 선수가 요 메인리그에서 우승 조합에 들어간 적은 없긴 하더라도
드라군 빠졌을 때 들어가는 거지 또.
예.
오, 좋다.
테란은.
어, 뒷심이 엄청 센 선수로 저는 기억을
일단은 이러면서 vulture?
이러면은
합니다.
네.
zealot 하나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이 선수는 좀 천재과라고
와, 근데 앞마당 빠르다.
근데 이거 컨싸움 좀 해야겠다.
불리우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
정석으로 띄워주면서 이제
예.
이렇게 컨싸움 하면 토스가 좀 유리한
zealot dragoon으로 지금
토스가 괜찮아.
싸움이잖아요.
공격을
그쵸?
토스가 괜찮아.
하겠다라는 의미거든요.
마린을 세 마리에서
근데 멀티를 안 먹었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는 과감하게
멈춰가지고 지금 사 마리
오, 그래도 사 마리 찍긴 했다.
빠르게 확장을 선택했단
찍고 vulture까지 나와야
벌처까지
말이에요.
돼.
네, 지금
와야 돼.
이 싸움 좀 중요해요.
올라와요.
어, 근데
예?
염보성.
어?
어, 좀 부담스럽죠?
어?
어어어어.
어, 이게
아, 이거 또 피해 보네.
어?
와, 뭐야?
에스씨브이가 정찰 동선에 zealot이 없었기 때문에 판단했던
아, 이미 일단 말이, 아, 이게.
그렇죠.
건데.
지금 돌려서 왔습니다.
고생 좀 하겠네요,
뭐야? 왜 vulture가 안 나와?
어, 뭔데?
지금.
어드온 달았어?
자, 여기 안쪽에서의 자, 견제는 컨트롤로 극복을 해봐야 되는데요.
뭐야, 애돈 달았어?
애드온 달았다, 이거.
네, probe부터 일단은 잘
어?
아, 아,
아, 이거 피해,
끊어주고
아, 끝났다.
애드온을 달았네.
아!
zealot이
아,
끝났네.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아이고, 끝났어, 끝났어.
아.
그냥 끝은 안 나도 피해를 너무 많이 본다.
순간적인 센스 플레이 하나, zealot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불리하다, 이제 이러.
숨기기를 통해서 사실상 초반부터 이득을 엄청 많이 갖고 시작을 합니다.
에스씨브이도 생각보다 너무 많이 잡혔고.
그렇죠.
아,
아니, 터뜨렸어요.
아, 뭐야?
입구 쪽에서
아이고.
오, 그래도.
지금 어, zealot이 워낙 또 활약을 많이 보여주면서 병력을 또 많이 잡았고, 어?
아니, 이미 일단 피해야. 일단, 와, 와, 이거 잡히면, 와!
어, 뭐야?
아,
아, 실수.
뭐야, 단잉이야?
이거는 예, 실수.
어, 몽이 형 했는데?
에스씨브이를 클릭을 해야 되는데 command를 날려버렸습니다, 지금.
네.
아, 윤, <laughs> 보성이 형 웃는다.
그러니까 지금은 저 이 command 짓던 에스씨브이를 어, 좀 건물 생산 아니 건, 짓는 걸 취소해주면서 살짝 취소해주면서 벙커를 먼저 지으려고 했던 것
보성이 형 웃는데? 좆됐다, 이거.
아, 당황하면 이게 실수가
같아요.
아,
나온다니까. 이거 프로게이머도 어쩔 수가 없네.
지금 다시 짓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좀 일어서야 됩니다.
와, 내가 봤을 때 이거 날, 난리 났다.
초반에 이제 압박을 받으면서 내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펠코이가 난리 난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아이고.
보성이 형 이거 뭐냐?
내줬죠.
네.
와, 다, 다닝 했다.
상대방의 공격에 의해서도 내줬고 본인의 실수에 의해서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아,
내줬어요.
와, 이걸 이에스씨 한다고?
그렇죠. 이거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네, 침착하게.
근데 다닝,
에스씨브이 세 개가 있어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야, 깨져, 깨져,
되거든요.
네, 지금
야!
와,
어, 여기다 지금
그러니까
아, 그래도
박살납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투테크 나와서.
다 터지고요.
어, 근데 dragoon?
네.
자, 이 점사 점사.
어, 들어가 끌어주면 안 되죠?
어,
어,
어, 왜 오버한다, 이거?
자, 근데 탱크만 살린다면
어, 어?
자, 낚으면 오.
아, 저거 한 방 아깝네요.
오, 잠깐만. 할만한데?
자, 그래도 수리 들어가면서 이 독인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게? dragoon 두 개?
네. 근데 이게 좀 셀프로 너무 <laughs> 손해를 좀 많이 본 이런 측면이
어, 두 개를 그냥 줬어. 안 줬으면 진짜 괜찮았는데.
아, 근데 command 취소만 진짜 안 했어도
있어서 경기의 갈 길이 좀 멀긴 합니다.
command 취소 안 했으면 테란이 유리했을걸?
네.
진짜 유리했는데.
어.
그러니까 윤종이 형이 와, command
이제 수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투탱 압박
진짜.
어, 또 나가 투탱.
나간다.
오.
아, 그래도 언덕발. 아, 그걸 빼야 돼, 좀.
자, 압박.
와, 일단 dragoon 세 개까지.
Dragoon을 두기 잡은 거를 지금은 좀 이용을 해보고자 vulture 추가되면서 살아남은 탱크 둘과 함께 한번 압박을 아주 심하게 좀
오, 이거 나가, 약간 나가는 판단 괜찮지 않아요?
어, 괜찮아, 괜찮지.
음, 지금 압박 좋아.
걸어보려고 하는 듯한 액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테라, 토스도 자기 dragoon 잃어서 삼 게이트까지 지었어.
여긴 넥서스 완성됐고 일곱
근데 이게 언덕이라서
어?
자원 채취가 되고
여기가.
좀
있어요.
어, 위에서?
부담스러울 거예요.
어!
어.
dragoon 하나 저거 저거 먼저 때리죠.
아, 위에 피 없는
위에
자, 위에 위에 위에
거부터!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아! 아!
아, 체력 체크 안 됐어요.
야.
근데 위치도 살짝 바꿔주면서 체력이,
아이고, 점사를 못했네.
오, 탱크.
어?
하나 터지고요.
자, 탱크 죽었고요.
아이고, 망했다, 테란.
아,
투탱 다 먹혔다.
너무 잘 막았다.
탱크가 지금 정리됐습니다.
삼드라.
이러면
언덕 이용해가지고.
탱크가 지금 없거든요, 이제.
하나 피 없었는데.
이러면 압박이 안 되죠. 원팩에서 애드온 달라, 달아, 달려있는
어, 저 피 없는데, 하나 위에.
아, 피 없는데.
상태에서 two 탱크 살아있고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 이거 그만해야
상대 dragoon
여기까지만.
돼, 그만해야 돼.
아, 너무
잡았으니까 압박을 걸었는데,
아,
감정적이야. 너무 감정적이야.
아, 보성이 형 화 많이 났는데?
수비에서의 병력이 두 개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
네.
들어가봐.
예, 그러니까 이제 언덕 때문에 시야 제한이었기 때문에 저 dragoon 체크를
아, 근데 저 죽는 아, 아, 왜, 왜, 아,
아, 보성이 형 너무 화
못했어요.
왜 돈이
만약에
많이 났어.
없어요?
아, 하필 vulture 많이 있는 게.
올라가자마자 저 dragoon 그 체력 체크를 한 상태에서 위에 있던
아, 이건 아니지.
망했는데?
그 dragoon부터 찍어 잡았다?
망했다.
이제는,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이거 정말
본진,
아, 인구수 뭐야?
위험하죠.
그렇죠.
네.
체크 빨리 올렸거든요.
본진 잃고 무슨 일이야. 앞마당에 다
아니, 보성이 형 왜
그리고 이제 그 체력이
모여있어.
그랬어?
낮은 그 dragoon을 붙기 전에 살짝
빌드 준비했다며.
근데 이러,
위로 올려주면서 상대 시야에서 가장 먼 위치로
빌드를 준비했는데 원질 원드라 오면서 모든 게 틀어진 거야.
어, 맞죠.
옮겨놓으면서 싸움을 또 걸었기 때문에 two 탱크 중심으로 압박을 좀
원질럿을 그러니까 예상 못 해가지고.
아, 근데 이러면 이제 테란이 운영하기 너무 애매해.
심하게 걸면서 병력이 좀 공백기가 있는 대상을 더 위협하고자
뭘 하기가 애매해.
맞지, 맞지. 개빡세다.
했습니다만은 그게 좀 실패를
이러면은 이제 그냥
와, 상황이 너무 빡세다.
않았어요.
처음 왔다가 져야 돼.
그러니까 two 탱크
예.
진짜로.
혼잣말을 열 번을
계속 맞아야 돼.
어.
했습니다.
네.
근데 이거 진짜 잘 막는 사람이 이재호잖아.
아, 이거 너무 안 좋다. 이런 이제
아,
맞지.
재호 형.
맞아, 맞지.
혼잣말이요.
네.
괴물이지.
괴물이잖아. 여기 막
도저히
근데 이제는 다, 다
수비를.
진짜 큰 의미를 갖고 있었던 것
막으면서 쫓아가.
맞아.
같아요.
<laughs>
그나마 갖고 있던 힘 자체를 전부 다 날려버린 그 상태라면
어, 눈치도 개빠름.
근데 그, 그걸 또 이제 해내는 사람이 윤중이 형이잖아.
토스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넥서스 지원도 어, 테란이 할만했거든요.
윤중이 형은 안 통하잖아. <laughs>
안 통해.
심리전을 거는데 안 통해.
어.
그런 상황 자체도 모르고 있다라는 거. 예, 빠른 테크에 의한 뭐 리버 드랍이나 이런
개웃겨.
아.
아, 근데 삼드라로 방금 너무 잘 막았다.
것까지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언덕 이용해서.
쓰리 게이트 지금 들어간 숫자
네.
아, 나갔으면 안 됐나 보다.
다섯 개 유지가 되고 있고 뒤에서도 추가
어, 잠깐만,
어, 야.
병력 생산과 동시에
이것도 지금 일부러 마인 피해갔는데?
야, 끝났다.
지금 두시 쪽까지 확장이 지금
마인을
와,
늘리고 있어요.
피해가서 테-, 테란 몰라요, 뭔지?
병력 잃었죠.
일부러 제거 안 하고,
모든 게 다 늦어진 이런 상황에서
어, 와, 끝났다.
와.
이제는
와, 이걸 또
와,
아까와 같은 병력
돌려가지고
뭐야?
잡기가 어렵다라는 걸
쳐버리네.
와, 야, 뒤에 더 때려.
어, 벌써 근데 한 마리.
누구보다도 뭐 염보성이 잘
아니야, 아니야, 의미 없어, 지금.
아, 이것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이거야 끝났어.
당황하지.
지금도 위험해요.
마인 저기 심어놔
dragoon 숫자가
진짜 삼드라 더 와.
봤는데.
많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뭐야?
자,
아이고, 끝났다.
아, 삼드라 더 온다.
끌어내고 아예 들어가서 와우.
아, 지지네.
아, 너무 네, 성급했어요, 시즈 모드.
야, 공격적으로 아 들어가서 탱크를
아.
예. 자,
이거는,
밟았어요.
그리고 이 들어간 vulture가
어?
어, 이러면 김윤환 일 등각 나오는데?
일꾼이라도 잡아줘야 되는데.
시제
아,
아, 이제
정윤종 초반부터 압박에 성공하면서 힘을 빼놓고 세게 만들
와, 윤종이 여기서 일 등각
아, 보성이 형, 이거 이에스씨 이거 뭐야?
성공을 했습니다. 승자전 진출.
아, 승자전 진출을 하는 과정에서도 뭐.
너무 컸다. 너무 긴장했다.